등산화 뒷굽 수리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단골로 오는 구두 수선하는 가게입니다. 이곳에서 등산화 뒷굽 수선하고 그래요. 여러분들 사시는 동네나 아니면 직장 근방에 지하철 역사 주변에 보면은 이런 곳이 어디든지 다 있어요. 신발 밑창, 특히 뒷굽 수리는, 수선하는 거는 이런 곳에 와서 하시면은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 아주 효과 만점입니다. 저는 이 등산화를 수리하는 방법을 알고 나서 뒷굽을 수리할 때 꼭 여기 와서 여기 사장님한테 도움을 받아 가지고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등산화를 신다 보면은 접착식 등산화는 신발이 밑창이 다는 것보다 이 뒷굽이 빨리 답니다. 그래서 뒷굽을 바꾸기 위해서 신발 전체를 밑창갈이를 하는데, 이 밑창갈이 하다 보면 신발이 변형이 와요. 저는 그런 경험 몇 번 있었고, 그래서 앞으로는 그렇게 안 하고 지금과 같은 방법 수선을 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또 오래 신을 수 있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제가 사는 집 주변에 있는 구두 수선하는 사장님이 계세요. 우연히 이걸 알게 돼가지고 저는 이제 등산화 뒷굽을 이렇게 별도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 방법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캐주얼화, 일상에서도 신고 등산에서도 신고 야외에서도 신발 신을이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뒷굽을 가는데 많이들 그렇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하는데, 제가 사는 이 근방에는 공대가 몇 개가 있어가지고 젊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신발을, 그 비싼 신발 뒷굽을 별도로 고무를 대가지고 수선을 이렇게 해서 신고 신는다 그래요.
좋은 생각이죠. 저도 그 방법 알고 나서 벌써 몇 번째 신발 뒷굽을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뒷굽을 참 튼튼하게 잘 붙여주십니다. 저 여기 단골이 됐어요. 그 신발 밑창 닳으면 여기 와서 바꾸고 그래요. 수선 잘 해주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집 주변에 지하철 역사 근방에 가면은 신발 수선하는 곳이 다 있어요. 거기 들리셔가지고 이렇게 뒷굽만 바꾸는 방법 있으니까 수선해 달라 그러면 다 해줍니다. 정말 저렴하게 튼튼하게 뒷굽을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영상 보셨다가 꼭 참고하세요. 등산에 대해서 지식이나 상식이 없는 초보분들은 등산화 살 때 꼭 염두에 둘 점이 있어요. 제가 그 사항을 말씀을 드릴게요. 신발은 내가 상식이나 지식을 알고 어떤 신발이 나한테 맞는지 알고 가서 사셔야 돼요. 신발 매장에 가가지고 어떤 신발이 좋아요 하고 물으면 그건 답이 없어요. 그건 그쪽 매장 직원이나 사장님이 주는 대로 사는 방법뿐이 없어요. 근데 내가 신발에 대해서 내 체형이나 내 보행 습관이나 이런 거에 감안해서 그 신발을 어떤 걸 주세요 했을 때는 괜찮아요. 그러면 내 의도대로 신발을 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신발 한번 잘못 사면은 정말 애물덩어리 됩니다. 등산화는 약간 좀 크게 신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겨울에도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양말 가지고 맞춰서 신으면 됩니다. 발이 좀 편해야지 등산하는데 피로도가 가중이 안 되는 거죠. 신발 꼭 맞는 거 신고 배낭 무거운 거 짊어지고 험한 산길 산행하면은 발이 견뎌나질 못해요. 그렇게 등산 다니면 안 되고, 신발 조금 편안하게 신는, 양말 가지고 맞춰서 신는 그런 보행 습관을 키워주시고 산행을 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됩니다. 꼭 참고하세요.
수선한 뒷굽에 못 박아주고 있습니다. 저 못을 박고 안 박고 차이가 많아요. 근데 우리 사장님이 단골이라고 아주 정성껏 수선해 주고 계십니다. 뒷굽 수선한 모습입니다. 등산화는 이 밑창보다 뒷굽이 훨씬 빨리 닳아요. 물론 보행 습관에서도 차이가 있겠지만 대부분 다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선해서 신으면은 좋고요. 더 좋은 게 뭐냐면 이 접착, 밑창을 접착한 등산화는 밑창 수선하게 되면 변형이 와요. 신발 변형이 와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방법 안 쓰고, 원래 이 밑창이 다는 것보다 뒷굽이 먼저 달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 수선해서 얼마든지 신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해서 수선해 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간단하고, 이 등산화는 제가 주로 많이 신는 겨울용 신발이에요. 사계절 신고 있기 때문에 신발 뒷굽에 빨리 닳죠. 얼마 전에도 제가 잔발란 등산화 뒷굽 수선을 했어요. 아직 안 신고 있는데 이제 신어야죠. 아주 튼튼하게 잘 해주셨습니다.